전해드릴 텐데 홍보 말씀도 같이 드리고 전해드릴게요. 이번 달에는 올해 2월, 5월, 8월, 11월 이렇게 3개월에 한 번씩 1인 3만 원씩 내시면 와인 그 4, 5, 6만 원대 고급 와인을 5병을 저희가 여기 바에서 오픈해 놓으면 치즈 한 접시 드리고 와인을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도록 와인 프리 행사를 3월 말에서 5월 넘어가는 그 마지막 주 다섯째 주에 할 예정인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품종도 다 다르게 5가지가 또 나라도 다 다르게 그리고 또 그 연도도 다 빈티지도 다르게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할 텐데요. 와인을 공부하시는 분 주변에 또 아니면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좀 소문 내주시면 그분들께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마진보다는 여러분들께 저희 가게의 와인을 소개하는 그런 기회랑 또 서비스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특별한 개이득이 되는 <laughs> 좋은 시간이니까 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와인프리 하는 일주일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 노래자랑도 9시 반에 매일매일 할 겁니다. 일주일 동안. 그래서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연습해 갖고 오셔서 오늘처럼 이렇게 평일날 오시면 몇 테이블 안 계시니까 노래 부르신 분이 거의 타가시는 확률이 많으세요. 그러니까 그 평일날 쉬셔도 되는 그런 분들은 좀 그 다음날 쉬는 날로 오셔가지고 품종별로 다양한 와인을 맛보시면은 그 품종의 차이를 분명히 다 드셨다가 또 다시 다른 와인 드시고 하면은 그 품종의 맛을 확실히 머릿속에 뇌에 각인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니까 참고하십시오. 네이버나 인스타에서는 범계 클라비스 이렇게 치시면 제가 공지사항의 내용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요. 또 유튜브에서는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 나오는데 오늘 들으신 곡들도 함께 하실 수 있고 저희 클라비스에서 노래해 주시는 매일매일 다른 공연자, 연주자분들 또 노래하시는 분들의 영상 또 여러분들이 클라비스 노래자랑 이렇게 검색하시면 기존에 참여하셨던 분들 영상이 나와 있어요. 한 번씩 구경 삼아 좀 보시고 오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 곡은 제 앨범에 있는 곡 한 곡 전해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제 앨범에 있는 곡 중에 제가 이은미 씨를 너무 좋아해서 이은미 씨의 노래 애인 있어요를 리메이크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리메이크한 버전으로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 제목처럼 애인이 없으시면 찾으시고 또 <laughs> 있으시면 관리 잘하시고 또 결혼하셔야 되면 빨리 하시고 하여튼 5월 달에는 그 꽃도 만발하지만 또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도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출근하는데 올해 출근했던 길 중에 가장 막혔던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출근을 했다가 다시 집에를 갔다 올 일이 있어서 되돌아가는데 평소보다 한 3배 걸렸어요, 시간이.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까 저는 원래 차 밀릴 때 별로 제가 이렇게 막 급한 성격이 아니라 차가 아무리 밀리거나 옆에 사람이 아무리 뒤에서 빵빵대고 이래도 별로 그렇게 이렇게 감정의 고저가 없는 사람인데 아, 오늘은 열나 짱나는 줄 알았어요. 아까 운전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길도 밀리고 신호등도 짧게 끊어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늦게 왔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뭔가 일상에서 약간 스크래치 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사실 인생은 마음 먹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내 마음이 내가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느냐가 가장 중요하니까 힘든 일이 있으셔도 네, 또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네, 그런 좋은 말을 무한 반복하다 보면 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좀 자리도 불편하게 제가 탁자를 좀 새 걸로 바꾸려고 <laughs> 쿠팡에서 시켰는데 약간 다른 재질이 온 거예요. 금방 벗겨질 것 같은. 그래서 반품을 하려고 하던지 하려고 잠깐 이렇게 씌워놔가지고 오늘 조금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좀 <laughs> 이상한데 여러분들 좀 오늘 양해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곡 애인 있어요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매일 밤 둘째, 넷째 수요일 날 인사드리고요. 또 월요일 날도 인사드리고 또 매일매일 11시에 또 여러분 찾아뵙고 있습니다. 나머지 9시에 무대는 다른 가수들이 또 출연하니까 네이버 공지사항에 시간표 있거든요. 참고하셔서 찾아주십시오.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. 애인 있어요 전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적게 내고 중요한 건 내가 적게 내고 많이 받게끔 해. 되돌려 받게끔 해. 그게 끝이야.
맞아.
저는 항상 저는 항상
농사를 안 내는 거는 네가 쓴 거는
맞습니다. 그럼요.
그게
네, 그럼요.
그래서 동의하는 그거
아니 제가 이번에 친구를 세웠는데 안 나는 앨범밖에 없는데 그걸
아직도 넌 혼자 거니 물어오네. 난 그저 웃어요. 사랑하고 있죠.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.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. 좋은 사람 있다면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걸. 난 그 사람 갖고 싶지 않아요. 욕심나지 않아요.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알겠죠? 나 혼자 아닌 걸요. 안쓰러워 말아요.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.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? 그 사람 그대 아닌 걸.
딸 때문에
저도 있어요.
아니 근데 오히려 너랑 나랑 이렇게 시간이 얼마나 시간이 그 전에 아니 좋아해. 어차피 네가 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조금은 좀.
딸, 딸하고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가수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와인을 한 잔 서비스하고 싶은데 너무 취하셔가지고, 네, 여자분이 대신 드실 거면 제가 내려와서 한 잔 서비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해 주셔가지고요. 감사합니다. 네.